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쉬는 날인데 어, 일억 중반에 테라스 세대가 있어서 지금 급하게 와봤는데요. 어, 와이프랑 같이 쉬는 날이라 와이프도 같이 왔으니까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정확한 피드 날려드릴게요.
어, 텃밭이 이렇게 공용 텃밭이에요.
이게 뭐야? 대박 사건.
공용 텃밭인데 이렇게 넓지?
어, 너무 좋다 이거는 진짜. 헉, 어머, 어. 아니 햇빛 너무 잘 드는 거 아니야? 일 층인데도?
이게 남향이야, 남향.
아니 근데 잠깐만, 난 저기 난 이런 데 앉아가지고 소파 여기다 딱 놓으면서 햇빛 딱 들면 커피 마시면서 라라라라라라.
여기가 다용도실.
아니 냉장고 여기다 하나 넣어도 되겠네.
음.
나는 음식할 때 알지 막 여기 없고 딱 여기까지만 잘려가지고 있으면 여자들 음식할 때 진짜 힘들어.
음.
여러분 여기 대박이에요. <laughs> 대박. 뭘 조용히 해. 여기 야, 잠깐만 여기 좀 찍어줘봐. 여기서 고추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띄어가지고 바로 거기 <laughs> 해먹으면 여기 진짜 아 어머머머머머 안방이야?
지금 여기 어닝도 새로 해놓은 상태고요. 음, 안방 넓어.
야 햇빛 잘 드네.
음, 여기도 남향이라 안방도 두 번째 방인데 여기도 작지가 않아. 좀.
아, 그러네.
지금 이게 정류장이야, 바로 이제.
아, 가깝네.
여기, 여기, 어, 아파트 단지 쪽으로 다 이제.
아 그래 그러네.